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서 삼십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입니다. 이 죄악이 너희로 마치 무너지게 된 높은 담이 불쑥 나와 경각간에 홀연히 무너짐 같게 하리라 하였은즉 그가 이 나라를 회파하시되 토기장이가 그릇을 회파함 같이 아낌이 없이 파쇄하시리니 그 조각 중에서 아궁이에서 불을 취하거나 물 웅덩이에서 물을 뜰 것도 얻지 못하리라. 자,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보면 어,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듬어 가시는 그 표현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실 이 유다인들은요, 눈에 보이는 어떤 힘의 논리에 따라서 애굽과 군사 동맹을 맺어갔었잖아요. 그것도 대등한 입장에 일 대일의 동맹이 아니라 완전히 애굽의 속국이 되는 그런 조건을 내세우고 나아갑니다. 이것은 애굽의 조공을 바치는 것은 물론이고 다시 그들의 신을 숭배하는 것을 의미했던 것이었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라고 어려움을 주셨는데 오히려 유다는 완전히 하나님을 떠날 기회를 삼았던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죄악이 너희로 마치 무너지게 된 높은 담이다라는 얘기를 하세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군사 동맹이 담에서 갑자기 한 부분이 불록해진 것과 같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담이 어떻게 무너집니까? 갑자기 한 부분이 불록해집니다. 그러다 전체가 한꺼번에 와장창 무너져 내리는 것이죠. 제가 어렸을 때 이게 주변에 담이 있는 곳에, 이게 부실한 곳에 보면 비가 오고 나면 일부가 이렇게 불록해지는 곳을 보았습니다. 그러면 어른들이요, 빨리 그 담을 부수고 다시 쌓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갑자기 무너져서 지나가던 사람이 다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다인들의 담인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것이었죠. 그런데 그 담이 거의 다 무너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유다인들이 말씀의 가르침을 받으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담이 결정적으로 볼록하게 된 것은 애굽과의 군사 동맹이었습니다. 만일 이 동맹만 맺지 않았더라도 유다는 조금 더 견딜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애굽과의 군사 동맹 체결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한 공동체가 하나님을 완전히 떠났다는 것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사건입니다. 공동체가 하나님을 떠날 때에는 그 현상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여전히 예배는 드리는 것 같고 우리가 하는 헌신과 우리가 하는 헌금은 다 주님 앞에 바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아, 우리 공동체가 드디어 갈 때까지 갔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공동체의 중요한 사람이 세상적인 생각으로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엄청난 금전적인 사고가 터진다든지 어떤 범죄가 일어났다든지 아니면 전혀 성경적이지 않은 일들을 그 비용을 그렇게 하기 위해 결정을 했다든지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이미 벽의 한 부분이 불록해진 것처럼 균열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 공동체에 이미 균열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우리는 각자 살 길을 찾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부실 때 토기장이가 질그릇을 부수듯이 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토기장이는요, 잘못 만들어진 질그릇을 부술 때에 아끼지 않습니다. 혹시 그런 질그릇이 다른 사람의 손에 들어가면 자기의 이름이 먹칠되기 때문이네. 그런 질그릇은요, 과감하게 부수어버립니다. 얼마나 철저하게 부수든지 그 조각으로 아궁이에서 불을 꺼낼 수도 없고 웅덩이에서 물을 뜰 수 없을 정도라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그만큼 이 유다 백성들을 철저하게 부수어 뜨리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유다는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깨지면 가나안 땅에 완전히 내쫓겨야 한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들은 그냥 대충대충 신앙생활하면서 가나안 땅에서 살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철저하게 파괴되어 다른 민족보다 더 못하게 된 것이었죠. 많은 분들이요, 신앙을 버리면 그냥 불신자의 수준으로 살아갈 줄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신앙을 버리는 순간 우리는 불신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요, 일반 은총까지 다 빼앗겨서 우리의 모든 것이 묶여지는 인생이 됩니다. 세상에서도 그런 사람은 있을 데가 없잖아요. 사울 왕을 보십시오.
그가 신앙을 버렸을 때 그는 그의 인생 속에 깊은 구렁 속에 빠져갑니다. 정신이 온전치 못하잖아요. 사울 왕이 경, 결정적으로 하나님께 버림받은 때가 언제입니까? 그 엔돌이라는 무당을 찾아갔을 때잖아요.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적인 방법으로 어려움을 해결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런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마치 이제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런 담을 보게 하셨다면 하나님, 이것이 다 완전히 무너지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들 속에서 정결함을 회복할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여러분, 그런 간구가, 그런 소망이, 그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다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죄악됨을 보게 되었다면 그 믿음의 모습을 다시 세워가는 오늘 우리의 회복이 일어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의 말씀을 통해 다시 주의 마음을, 주의 뜻을, 주의 소망을 붙드는 자 되길 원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며 세상을 이해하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갈 수 있는 귀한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